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그러네.
사람 없어.
나루생 막걸리 나 먹어봤고
어,
복순도가 먹어봤고. 아니면 추천해달라 할까? 네 맛 진한 거 좋아해? 가벼운 거 좋아해?
막걸리?
어,
막걸리 안 진한 거.
안 진한 거?
이 막걸리 마실 거야?
막걸리가 맛있지 않을까? 그래? 다양하게 마시면 되지.
막걸리 먼저 먹어보자. 맛있다.
단맛 있는 거나 별로 안 좋아하고.
나 잘 모르겠어. 나 그런 스타일 아니야.
여기 빨간 고추 올라간 게 갈치속젓이고 이게 쌈장입니다. 혹시 더 필요하신 말씀해 주세요.
네. 맛있나?
응, 응,
이 접시도 예쁘다. 여기 다 이거랑 이거랑 너무 다 예쁜 것 같아.
그러게.
컵이 진짜 예뻐.
응,
항정살 먹어봤어?
어, 괜찮네.
맛있나? 두부에 간을 아예 안 했나 봐. 근데 배고팠겠다.
아, 그냥 배고팠어. 나 요즘에 있다, 이거. 두피가 진짜 안 좋긴 한 것 같아.
왜?
술만 먹으면 여기가 따가워.
응, 먹어도 돼, 근데?
어, 어.
괜찮아? 근데 니 술 오랜만이지?
스트레스 받, 어,
김치 맛있네.
맛있는데? 잘 판대.
왜 그러니까?
나오나?
응. 음식은 안 나오는데 내 모습이 더 예쁘게 나와. <laughs> 응.
만족하시나요?
이렇게 1년 만약에 내가 진짜 꾸준히 하면 영상이 한 50개는 넘을 거 아니야.
응.
그럼 진짜 추억이지 않을까? 적게 생각하면.
추억일 듯?
오케이, 이거.
어? 아니 지가 그 공문 지옥 미쳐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지 고집이야. 되도 안 한 고집은 계속 부려.
몇 번 이따 먹으려 했는데 먹어볼래?
어.
약간 달다.
달라고?
응. 이거 넣어 먹어. 니 마늘 좋아해?
어.
응, 네. 근데 좀 약간 걸쭉하게 달아서 그렇지.
떡볶이. Strawberry in the answer네.
아, 뭐야. 티라미수 없으면 안 되는데. 봐봐, 그림도 티라미수가 없어졌어. 다 딸기로 전신에 바뀌었어. 저것도 맛있어 보이긴다. 야, 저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. <laughs>
갑자기 어느 쌤이 물어보더라고 내한테. 내보고 어떻게 하는 거냐고. 내가
속을 한번 보여주세요. 쓰리시고 나서는.
야, 더 작게 썰어야 될 것 같나?
지금 딱 좋은 것 같아. 어, 뜨거워라. <laughs> 오, 오, 장난 아니다.
응, 커스터드가 아니잖아.
응.
많이 바뀌었다.
근데 생크림에서 이런 크림으로 바뀌었나 봐. 근데 꽤 괜찮은데? 근데 티라미수 느낌이 아니야.
응.
근데 달달구리를 원했는데 달진 않아.
단데? 진짜 달아.
그래? 그래?
응.
나는 왜 안 달아?
피스타치오 먹을 걸 그랬나? 그거 진짜 맛있었겠다.
응. 차라리 그런 메뉴를 먹었으면 나았을 것 같아. 따뜻한 커피가 딱 몸을 쫙 녹여서 진짜 좋은데. 마셔볼래? 연하다. 내일부터는 또 5일 동안 우리 헤어지는 거야? 진짜 나 안 먹어야 돼. 나 그때 입 터지고 네 집에서 한번 또 입 터지고 집에 와서 나 뭐 했는 줄 알아? 냉동실에 빵을 얼려둔 게 있었어. 그거 다 데펴 먹고 호두과자 7개 데펴 먹고.
빵을?
어.
빵에 왜 그리 집착을 해?
빵이 진짜 지금 내 제일 1순위랄까. 나 원래 면이었다 이가.
어.
나 면 안 먹어도 돼. 빵 없으면 못 산다 이제.
음.
진짜 빵순이 됐어.
이제 맛있겠네.
응. 초코 단 거 땡기면 초콜릿 이런 과자 봉지 그런 거 이제 집착 안 하고 빵. 편집? <laughs> 이건 나가면 안 돼요? <laughs>
뭐야? 아, 영인이라고 내 친구.
아, 조영인? 걔 조교?